새들이 난리네. <laughs> 어이없어.
여기 보세요.
어디?
꽃 보여요?
<laughs> 뭐가 꽃인지 모르겠네.
<laughs> 아, 알려드려라.
너무 명확하다.
알려드려라. 모르니까.
아, 찾았다.
꽃이 어딨어요?
여기요.
<laughs>
<laughs> 여기, 바로 여기.
여기 꽃인가?
이것이 바로? 앞으로 가! <laughs> 어? <laughs> 간다. 내가 해줄게. 잘 잡아요. 갑니다. 오.
손 떼고 해봐. 그래?
여러분, 에어볼. 아, 예. <laughs> 오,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 <laughs> 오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<laughs>
야, 타.
어.
안녕하세요.
우리는 시스터즈.
이씨스터's 구독과
좋아요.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
설정까지.
넘넘.
뿅.